제가 이제 한국 들어와서 다시 처음으로 이제 이야기하게 된 게 헬스케어 3.0 시대라는 이야기를 제가 다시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했는데, 헬스케어 3.0 시대가 갖는 특징이 첫째 이제 웰빙이요. 단순하게 치료한 게 문제가 아니고 건강하게 잘 사는 것. 더 중요한 게 이제까지 의사들과 약사들과 뭐 뒤에 선생님 듣고 계시겠지만 병원들이 주는 일방적인 치료, 일반적인 정보 이런 것이 더 나아가서 이제는 건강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는 것. 그리고 환자 중심으로, 국민 중심으로, 예방 중심으로, 그리고 웰빙, 잘 사는 것 중심으로 이제 의료를 이제 바꿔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이제 해왔습니다. 해왔는데 마침 이제 내일 오실 서울대학교 병원의 암병원 원장님이신 노동영 선생님께서 국민건강지식 포럼을 만드시고 불과 한 보름 전에 첫 포럼을 여셨어요. 너무 놀랍게도 그 포럼의 주제가 보니까 건강민주화더라고요. 이거 안 나오나? 네, 건강민주화. 그러니까 의사분들이 그것도 가장 권위적이고 가장 잘났다고 생각하시고 가장 안 변하시고 가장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생각되는 서울대학교 교수님들이, 그것도 의대 교수님들이 스스로 나서서 건강민주화를 가지고 이제 포럼을 열기 시작하셨어요. 계셔도 됩니다. <laughs> 먼저 나왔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잠깐 앉아 계세요. 그래서 김 교수님을 아주 이제 강력히 추천하셨고요. 김 교수님은 이제 보시다시피 아주 순수하신 분이세요. 그래서 이렇게 때묻지 않으신 분의 그 이야기를 좀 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고요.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아토피라고 하는 게 지금 아토피에 맞는 건지 아니면 단순하게 피부 관리 잘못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저도 마침 관심 있어서 좀 봤어요. 봤더니 이제 교수님 오늘 강의 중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도움될 것 같은 게, 그런 우리가 생각하던 그런 아토피라는 것에서 정확한 정의가 무엇인지를 오늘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게 어떻게 발생하는지 원인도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아토피염에 따른 정확한 검사는 어떻게 할 것인지, 그 다음에 증상과 치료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해주실 텐데요.
11세, 11개월 된 남자이고요. 젊은 어머니가 우리 애는 스테로이드 같은 나쁜 약은 절대 쓰지 않았다. 그럼 애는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이제 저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. 한참 설득을 해야 돼요. 이 약이 어떻게 되고.
제일 걱정되는 거는 이제 약을 발라가지고 뭐 얘가 성장하는 데도 문제, 이런 게 걱정이 아마 되시니까 물론 오죽하면 안 썼겠어요? 잘 설득해서요. 1, 2주만 쓰면 이렇게 됩니다. 어느 경우나 약은 치료는 안 하고 싶죠, 그죠? 치료를 안 하시려면 빨리 초기약을 쓰셔서 좋아지면 주류생활해서 치료 안 할 수 있어요. 별 치료도 안 하면 사실 1, 2주 좋아지면 그다음부터는 거의 약도 안 바르고 보습을 하면 초기에 조금 바를 때 요만큼 바르면 되는 거죠. 병을 키워서 바르면 그건 치료가 더 어렵습니다. 이게 스테로이드 약이 발라가지고 몸에 축적된 약이 절대 아니고요. 반감기가 약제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보통 서너 시간, 몇 시간이면 다 빠져나가는 겁니다. 이거를 오랫동안 발라가지고 성장의 장애가 있을 정도면 저도 사실 꽤 91년부터 우리 서울대병원에서 환자 봤습니다. 이런 경우는 한 명도 본 일이 없고요. 물론 보고도 있어요. 다 극단적인 경우 있으니까. 하지만 그런 경우는 실질적으로 없는 겁니다. 이걸 발라서 피부가 얇아지거나 하는 건 다 돌아오는 거고, 안 발라가지고 더 심해지면 치료가 더 어렵고 치료를 이만큼 할 거를 이만큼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죠. 그 치료를 꼭 하시고, 대개 이제 이런 환자가 옵니다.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세요 하는 거를 이제 우리가 시간이 좀 부족해서 프린트물로 드립니다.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보습제를 굉장히 잘 이렇게 많이 신경을 쓰시고, 그러면 보통 어떻게 관리할까나. 피부는 보습하고 피부 관리를 잘 하라고 말씀드렸고요. 목욕은 매일 보습 잘 바르고, 스트레스 관리 쉽지 않지만 이렇게 하고, 적절한 실내 온도와 습도 유지, 그 다음에 효과적이고 반드시 좀 검증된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고, 실내 환경은 아까 온도 이 정도고 습도가 한 50% 말씀드렸죠. 이게 봄, 가을 정도 날씨입니다. 그러니까 겨울에 대부분 60도 나빠지고요. 여름에는 땀 차는 부분이 나빠지기 때문에 땀 겨울철에는 가습기나 젖은 세탁물, 여름철에는 에어컨이 좀 좋고요. 땀은 특징적으로 나빠지기 때문에 땀을 잘 닦아야 돼요. 어디 갈 때 물수건 혹은 바로 외출해서 땀 나면 샤워 정도 해서 꼭 하셔야 되고, 치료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좀 검증된 걸 하셨으면 좋겠어요. 느긋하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장기적인 측면에서 치료하셔야 되고, 하루아침에 좋아진 치료는 반드시 부작용을 좀 감수해야 됩니다. 부작용이 적은 천천히 좋아지시고 하시고.
저도 목욕을 잘 안 가고 그냥 샤워만 하는데 어느 날 이 한국에 왔더니 때밀이를 하더라고요. 근데 때밀이면 안 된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오늘 한 세 가지 정도는 이렇게 바로 이렇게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제 나름대로 지식을 얻은.
제가 봤을 때는 제일 걱정될 정도인데 이제 그 한 영아는 6개월 정도의 영아는 돌 정도 되면 이 정도는 없어진다라고 하거든요. 그게 과연 맞는 말인지가 좀 궁금해서요.
지금 일반적인 치료를 하신 거고요.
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한 2, 3개월에 보통 시작하는 게 일반적이고 얼굴부터 시작하고요. 그러면 지금 바르는 게 제일 약한 쪽에 스테로이드 약입니다. 하이드로코틴 약제가. 그러면 발라가지고 들어가죠. 그럼 들어간 다음에는 물론 다시 나오는 걸 막기는 어려워요. 그렇지만 약을 바르면은 들어가죠. 그럼 잘 관리하면 하루 한 번 바를 거를 이틀 한 번 바른다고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어떤 예방주사를 맞거나 열이 나거나 그러면 조금씩은 나빠질 수 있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빠지는 게 아니고 물론 특별한 경우가 있죠. 그런 경우가. 그럼 대부분은 조금씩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들쑥 같지만 나이가 들면 좋아지는 거죠. 그럼 언제 좋아질 거냐는 이게 통계적으로 되게 심한 경우 세 가지가 있어요. 세 가지 단계가. 보통 첫 번째 없어진 시기가 만 2세쯤 됩니다. 보통. 그 다음에 없어진 시기가 만 6세 국민학교 들어갈 때쯤 나이고요. 그 다음이 사춘기예요, 대개. 그 다음에 한 20대 후반쯤 되고요. 그러면 이건 통계적인 사실이니까 심한 경우에 비해서 오래 가는 거죠.